정말 참 정말 미안한데 두 사람 옆에 은우가 있으니까 진짜 은우 빛난다.
반쪽이래 반쪽.
<laughs> 진짜 잘생겼다.
아니 먹고 먹여줘, 먹여줘, 재워줘, 웃겨줘.
가야지 뭐 이제. 아이 이제 뭐 다 끝났어요 이제. 아이 가야지. 음.
근데 이렇게 팽을 팽당하고, 야, 야.
팽당하고. 그게 토사구팽이라는 거예요 원래. 예.
근데 이제 뭐 은우만, 근데 은우는 누구하고 있어도 빛이 나는 거예요.
어, 사냥이 끝나면
예.
예, 빛나는 얼굴이에요.
젊음이라는 게 있잖아.
그렇지. 응.
우린 다 끝났어.
아, 아,
가, 갔지. 그래, 아, 이렇게 끝난 거니까 어, 없, 없는 거라고 생각해. 어, 어, 없다고 생각해.
아니, 형은 비관주의자야. <laughs>
나는 비관주, 비관주의자가 아니라
아, 비관주의자야. 아니, 아, 그 저 어디요, 그 저 저 그 저 단종의 그 저 그 왕릉 가가지고 보면서 뭐 다음에 또 오면 좋겠다 친구들하고 이러면 얼마나 좋아요.
그래. 어. 응. 어, 어.
언제 또 오겠어 내가 여기를.
아, 어머.
주위 사람들 슬프게 만들어요.
어머.
계속 그러더라고.
어머.
다시는 맡을 수 없는 공기지. 아, 언제 오겠어 또 여기를.
그쵸?
언제 또 와보겠어. <laughs> 왜? 그러니까 나는 못 올 수 있으니까 충분히 이렇게 보고 느끼고 가라. 그런 그런 얘기.
또 올 수 있는 거죠. 또 올 수 있는 거예요.
그래서 그 얘기야. 그러니까 지금 황금보다 좋은 게 지금이라고.
예.
그래서 그 말이 나오는 거네, 뭐.
비관주의, 비관.